나이가 들면서 전에 없던 종아리 쥐로 한밤중에 깨본 경험 다들 있으신가요? 의학용어로는 국소성 근육 경련이라고 부르는 종아리 쥐. 원래 중장년에 접어들수록 또 여성일수록 더 자주 쥐가 난다고 하는데요. 유독 자주 쥐가 난다는 분들은 마사지, 스트레칭 등 이것저것 시도해 보셨겠지만 아마 오늘 소개해드릴 이것이 종아리 경련에 좋다는 사실은 잘 모르셨을 것 같습니다. 바로 여름 제철을 맞은 감자입니다. 땀을 많이 흘려 몸속 수분 함량이 부족해지기 쉬운 여름철에는 종아리 쥐도 더 자주 생긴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여름철 자주 생기는 종아리 쥐를 여름 제철 감자로 잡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또 감자 하나로 중장년에 꼭 필요한 단단한 허벅지 근육까지 만들 수 있다고 하니 오늘 영상 잘 보시고 집에 감자 한 상자씩 들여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주로 종아리나 발가락에 자주 오는 이 국소성 근육 경련에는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하나는 근육 긴장, 두 번째는 근육 속 노폐물, 세 번째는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과도한 운동으로 근육을 많이 쓰고 나서 쥐가 나는 첫 번째 상황에는 마사지나 스트레칭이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 이유로 쥐가 날 때는 스트레칭만으로는 부족하답니다. 근육은 원래 사용하고 나면 속에 젖산이나 이산화탄소 같은 노폐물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런 노폐물들이 남아있으면 근육이 이완되는 것을 방해해서 쥐가 나게 되지요. 특히 중장년층은 하지 근육량이 줄면서 근육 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쥐가 자주 나는 것이랍니다. 또 더위나 운동으로 땀을 많이 흘리고 나면 우리 몸속 수분이 부족해지면서 전해질 균형이 깨지는데요. 전해질이란 마그네슘, 칼륨, 칼슘, 나트륨과 같이 우리 몸속 각종 기능을 도와주는 중요한 물질입니다. 이것들의 균형이 깨지면 근육이 제때 수축하고 제때 이완하지 못해 경련이 올 수 있지요. 감자가 바로 이 두 번째, 세 번째 이유로 생기는 종아리 쥐를 잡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중장년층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전해질 균형에 도움이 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좋은 감자도 먹는 방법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 지금부터 감자를 안전하면서 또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감자는 탄수화물 덩어리라고 오해를 많이 받는데요. 사실 비타민C, 마그네슘, 칼륨, 엽산 등 각종 영양소에 보고인데다가 지금 말씀드릴 단백질까지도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식재료랍니다. 사실 단백질이 풍부하다고 알려진 다른 많은 음식과 비교하면 감자 자체의 단백질 양이 많은 것은 아니랍니다. 100g당 단백질 함량을 비교해보면 삶은 달걀은 13g인데 삶은 감자에는 2g뿐이니까요.
하지만 감자 속 단백질은 근육 생성 속도를 높여준다고 합니다. 캐나다 맥마스터대 연구팀이 감자에서 분리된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운동을 병행하는 실험을 했는데요. 감자 단백질을 섭취한 팀에서 근육 생성 속도가 훨씬 빨랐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육류나 계란과 같은 동물성 단백질의 효과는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쌀이나 아몬드, 또 오늘 말씀드린 감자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에 대해서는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미국에서는 벌써 감자로 만든 우유까지 시판되어서 팔리고 있을 정도로 감자 속 단백질에 대한 관심이 뜨겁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로 삶은 달걀과 삶은 감자를 같이 먹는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점점 근육이 줄어드는 중장년층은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소 식단에 단백질 구성을 신경 써서 근육의 손실을 줄이고 근육이 더 잘 생성되도록 도와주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데요. 삶은 달걀로 풍부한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삶은 감자로 식물성 단백질을 더해주고 또 근육의 생성 속도를 끌어올려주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이때 감자를 약이 되게 먹는 중요한 비법이 숨어 있답니다. 바로 삶은 감자를 한 김 식혀 먹는 것인데요. 삶은 감자를 식히면 저항성 전분의 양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익힌 감자를 24시간 동안 냉장고에 보관하면 소화성 전분이 저항성 전분으로 전환되면서 저항성 전분 비율이 57%까지 증가한다고 해요. 저항성 전분은 소화 시간이 느리고 포도당으로 분해되지 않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는답니다. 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는 많이 먹어도 감자는 안 먹는 이유가 바로 혈당 때문인데요. 정확히는 혈당이 오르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차게 먹는 감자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참고해보세요. 대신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삶기 전에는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된답니다. 영국 식품기준청에 따르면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 후 조리할 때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암 유발 물질이 생성된다고 했는데요. 차고 서늘한 곳에 감자를 껍질채 보관하고 조리 후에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이제 감자가 전해질 균형에 좋은 이유로 넘어가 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자에는 마그네슘, 칼륨과 같은 전해질이 굉장히 풍부한데요. 특히 그중 감자 속 칼륨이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칼륨은 다른 영양소에 비해서 몸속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잘 알려지지 않은 편입니다.
칼륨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필수 전해질 중의 하나로 주로 탈수나 설사같이 체액이 손실될 때 부족해진답니다. 김치 등 짠 음식으로 나트륨 섭취가 많은 우리 식습관을 고려할 때 적절한 칼륨 섭취가 꼭 필요한데요. 칼륨이 소금기 즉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걸 도와주기 때문이지요. 칼륨과 나트륨이 균형을 잘 이루고 있어야 우리 몸속 각종 장기에서 신경 자극이 잘 전달되는데요. 이 균형이 깨지면 신경 전달에 문제가 생겨서 근육이 수축하지 말아야 하는데 수축하는 경련이 발생하는 것이지요. 그램 당 함량으로 따지면 감자 속에는 칼륨이 바나나를 비롯해 어떤 과일이나 채소보다도 풍부하답니다. 작은 감자 한 개에는 칼륨이 738mg이나 들어있는데 하루 권장량은 3.5g이니 하루에 서너 개 정도를 추천드려요. 다만 콩팥 질환이 있는 환자들은 칼륨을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서 감자를 약이 되게 먹는 두 번째 비법이 있는데요. 바로 감자를 껍질채 먹는 것이랍니다. 감자 껍질에는 클로로겐산이라고 부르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답니다. 폴리페놀은 식물이 자외선이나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드는 물질인데요. 항산화 물질로 신체 노화를 방지하고 또 항암 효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클로로겐산이 바로 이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커피콩에 많이 함유된 것으로 유명한 물질이랍니다. 또 감자 속 비타민C를 지키기 위해서도 껍질이 중요합니다. 감자는 땅 속 사과라고 불릴 정도로 비타민C가 풍부한데요. 보통 비타민은 가열하면 손실이 크다고 알려져 있는데 감자 속 비타민C는 전분으로 보호되고 있어 익혀도 손실이 적다고 합니다. 특히 껍질을 벗기지 않고 찬물에 넣고 쪘을 때 가장 손실이 적다고 하네요. 따라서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 그리고 항산화를 위해서는 감자를 껍질채 조리하는 것이 가장 좋답니다. 이렇듯 몸에 좋은 감자에도 독이 되는 조리법이 딱 하나 있는데요. 바로 높은 온도에서 튀긴 감자 튀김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고온에서 감자를 조리할 때 나오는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감자튀김과 우울증에 대한 중국 항저우 연구팀의 한 연구가 있답니다. 정확하게는 튀긴 음식과 우울증의 관계를 연구한 것인데요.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을 튀길 때 발생하는 화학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불안과 우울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국제암연구소가 지정한 발암 추정 물질인데요. 아크릴아마이드에 장기간 노출되면 대뇌 지질 대사에 장애가 생기고 산화 스트레스가 촉진되는 것이 문제라고 합니다. 특히 다른 튀김에 비해 감자튀김에서 우울증 발생률이 더 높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감자는 120도보다 낮은 온도에서 삶거나 찌는 것이 좋고, 만약 튀길 경우에는 160도를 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 더, 싹이 난 감자가 위험한 것은 알지만 껍질색은 놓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껍질이 녹색으로 변했다는 것도 감자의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생성됐다는 뜻이기 때문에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싹이 난 부위나 변색한 부위 등을 잘라내고 요리를 하면 안전할 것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독성 물질인 솔라닌은 열에 강해 고열로 조리해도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또 감자를 보관할 때 사과를 같이 두면 싹이 나는 속도를 늦출 수 있는데요. 사과에서 생성된 에틸렌 가스가 감자가 싹을 틔우지 못하게 막아줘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중년 건강을 위해 감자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평소 다리에 쥐가 많이 난다는 주변 분들, 다리 근육이 빠져서 고민이라는 친구분들과 함께 영상을 공유해보시고 탄탄한 허벅지 근육과 종아리 쥐 없는 편안한 숙면을 위해서 오늘부터 함께 감자를 드셔보시면 어떨까요? 튀기지만 않는다면 삶거나 찌는 조리 방법 모두 장점이 있으니 취향에 따라 드셔보세요. 대신 삶은 감자는 냉장고에 하루쯤 넣었다가 드시는 것이 혈당 조절에 더 도움이 되고, 비타민 손실을 피하려면 찬물에 찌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또 껍질 속 풍부한 항산화물질을 놓치지 않으려면 깨끗이 씻은 감자를 껍질채 조리해주세요. 어떠신가요? 내일 아침은 찌거나 삶은 감자와 삶은 달걀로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오늘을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